네, 선생님들 안녕하십니까? 멘토온 박성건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파주에 있는 교하중학교에서 2학년 전학급, 열학급의 초연결 사회와 진로 수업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저는 총괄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엔 또 이제 3학년 9학급이 진행되어서 저도 수업을 진행하는데요. 우리 2학년 학생들 보니까 아, 빨리 수업하고 싶다. 빨리 함께 미래제국을 만들고 소통하고 확산하고 싶다 라는 생각이 크게 드는 감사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소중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의 아침 편지는 정의입니다. 선생님들이 생각하시는 정의는 어떤 이미지와 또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도 궁금하고요. 제가 이번에 아프가니스탄에서 우리 특수부대가, 대한민국의 특수부대가 미라클이라는 작전명을 가지고 정말 전 세계가 열광할 만큼 잘 아프가니스탄의 국민들을 우리나라로 이렇게 이송하게 모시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을 담은 영상 하나와 또 FBI가 실제 정의를 구현하는 과정에서 최근에 범죄 조직을 어떻게 아놈이라는 그런 프로젝트를 통해서, 어플을 통해서 일망타진할 수 있었는지에 대한 재밌는 스토리가 담긴 영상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이 영상을 준비드린 이유는 우리 아이들이 정의라는 또 누군가를 남을 돕고 올바른 일을 위해서 자기의 한 몸을 잘 사용할 수 있는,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자세, attitude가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을 아이들 영상을 보면서 와, 나도 이렇게 세상의 안정과 평화와 그리고 더불어 잘 사는 사회를 위해서 나도 무엇인가 역할하고 싶다, 일을 하고 싶다, 나아가 이런 가치를 실현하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게 하는 그런 어떤 감동의 마음을 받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준비하였습니다. 아울러 이어서 우리 선생님들께서 보실 수 있는 오늘의 꿀팁 영상도 마찬가지로 아프가니스탄의 역사, 문화, 그리고 지금까지의 배경, 왜 세계 강대국들이, 열강들이 아프가니스탄에서 이렇게 많은 어떤 전쟁과 침략, 그리고 내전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지를 담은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두 가지 영상 모두 다 선생님들이 이미 알고 계신 내용이라 사료되는데요. 그래도 한 번 더 이 시기쯤에 이렇게 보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정리가 되시는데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하는 마음을 준비하였습니다. 해설이나 아침 편지, 저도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선생님들께 인사를 드리고 영상으로도 인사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난주에 서울관광고등학교, 충남 동양중학교, 대구 서남중학교, 그리고 경기도 남양주의 다산 한강중학교까지 쭉 수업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중간중간 빨리빨리 또 이동해야 되는 과정 속에서 선생님께 영상으로 바로바로 인사 못 드리는 것이 마음이 안타까웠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작은 시간에서 선생님들과 영상을 통해서 소통하고 또 이 영상을 보시면서 멘토온에서 빨간 운동화가 박성건, 성건이가 어떤 마음으로 어떤 기획 의도로 이런 영상들을 모으고 있구나, 보내드리고 있구나, 우리 아이들 그것을 통해서 어떤 느낌을 받고 자신의 진로와 미래와 직업과 삶을 설계하면 좋을지에 대한 그런 영감을 받으시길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앞으로도 아침편지 시즌2와 해설인 아침편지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요즘 이렇게 코로나19 예방접종 받으시느냐 또 노고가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몇몇 지역에서 확진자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모두 다 함께 연대하고 배려하고 또 양보하면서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또 그런 아이들의 진로와 인성을 교육해주시는 우리 선생님들을 늘 응원드리고 사랑합니다. <laughs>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